네, 이 작품은 The Protector라는 작품입니다. 이거는 지키는 자라는 작품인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남자아이는 저의 아들이에요. 저희 아들이 굉장히 겁이 많았고, 그리고 엄마가 옆에 없으면 좀 뒤척이고, 많이 뒤척이고, 엄마 누군가의 이런 숨결과 살결을 늘 이렇게 느끼고 싶어하는 아이인데요. 이런 저의 아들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너를 지켜주는 어떤 보이지 않는 존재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설명하면서 아이가 평안함을 누리고 또 스스로 잠을 청해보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아이가 내가 전하는 이 혀의 말, 이 진심의 말을 통해서도 그것이 심겨져서 그걸 믿는구나. 그런 걸 봤을 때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지었고 또 그 말의 힘을 우리에게도 주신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프로텍터들, 그러니까 천사들을 우리의 주변의 상황 곳곳에 두셨구나. 그래서 우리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고 평안하게 잠잘 수 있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사랑하는 아들아 너에게 항상 있단다 라는 그런 엄마의 마음을 담아놓은 작품입니다. 이거는 종이에 오일 파스텔을 이용해서 그렸는데요. 제가 초반에 오일 파스텔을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그거는 이유는 오일 파스텔이 주는 그 따뜻한 감성, 그리고 부드럽고 또 이게 매끈하지만 또 물감과는 다른, 또 색연필과도 다른 그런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오일 파스텔로 작품을 완성했고요. 아이가 자기 모습이 작품 안에 들어있으니까 정말 행복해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래, 너가 행복해하면 그걸로 됐지 하는 그런 마음에 저도 본 적은 없습니다. 실제로 천사를 본 적은 없고, 또 주변에서도 나 진짜 천사를 봤어 라고 고백했던 사람들도 사실 근처에는 없어요. 하지만 보지 않지만 저는 확실히 그런 존재가 있다고 말씀에 써 있기도 하고 그걸 믿거든요. 그래서 아이에게도 허무맹랑한 믿음처럼 느껴지는 게 아니라 정말 그 기록된 말씀대로 우리가 그것을 믿을 수 있는, 그게 믿어지는 그런 믿음이 우리의 이런 안전함이 아닐까, 이 아이가 느끼고 있는 안전함이 아닐까, 그런 마음을 담아보았습니다.